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준송입니다. 오늘은 5월 30일 목요일이고요. 장시장 전입니다. 하루 이틀 전부터 시장이 약간 주춤하고 있는데요. 제가 보기에 두가지 악재가 보입니다. 하나는 삼성전자 노조 파업 선언이고요. 또 하나는 미 이자율이 다시 상승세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관련돼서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삼성전자 노조 파업 선언이 있었는데요. 어저께죠. 4월 29일 창사 이래 처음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실제로 6월 7일 날 공동으로 휴가를 쓰겠다. 그러니까 총파업 수준은 아니고 그 정도인데요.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 기업 중에 현대차가 총파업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. 근데 현대차 총파업이 지금 몇 년 됐지만 누적 손실이 약 20조 정도로 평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삼성전자의 노조 파업 선언, 일단 선언만 한 거지만 좀 뭔가 좀 불안하게 하는 거죠. 사실 다른 이유도 좀 겹쳐 있었겠지만 어쨌거나 어저께 외국인이 현물에서 1조, 선물에서 1.5조를 팔았거든요. 그래서 외국인들은 상당히 나쁘게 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 불확실성이 상당히 증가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외국인 투자 입장에서 보면 한국 노동시장, 노조 관련된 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좀 익숙하지 않은 거잖아요. 그런데 그동안 현대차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많이 봤고 또 현대차의 총파업하고 삼성전자가 만일에 총파업을 한다면 이건 양상이 전혀 다르거든요. 현대차가 약 20조 정도의 손실이 있었다고 하면 사이즈가 훨씬 큰 삼성전자는 훨씬 커질 것이고 또 산업 자체도 자동차 그 라인이 하루 이틀 멈추는 거하고 반도체가 멈추는 거는 완전히 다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고 불확실성을 증가시킨 것 같다. 시장에서 최소한 외국인들은 상당히 나쁘게 볼 가능성이 많고요. 그런 리스크 있잖아요. 생기지는 않을 것 같은데 생기면 크게 문제가 되는 리스크, 테일 리스크라고 하나요? 그런 것들은 최소한 상당히 증가시켰거든요. 그래서 상당한 악재다. 삼성전자 요즘 이런저런 이유로 좀 어려운 점이 있는데 또 다른 악재가 생긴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제가 악재로 보고 있는 거는요. 미국 이자율이 다시 상승세거든요. 그래서 10년물이 4.61, 2년물이 4.97까지 갔는데요. 이거 한번 보시면요. 이게 10년짜리 일드인데 분위기가 좀 안 좋지 않습니까? 이게 지금 23년에 올라왔던 이런 분위기에서 많이 내려왔다가 지금 상승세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얘기했던 이 4.35 레벨을 넘기지 못하고 여기서 다시 올라가고 하니까 지금 좀 불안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요번 이자율이 다시 상승세를 보이니까, 보인 이유는 그냥 뭐 미국 시간으로 4월 28일이죠. 2년 5년짜리, 그리고 미국 시간으로 어제 4월 29일 날 7년짜리 옥션이 모두 부진했거든요. 결국은 뭐 수급의 문제로 보는 분들도 있지만 결국은 인플레이션 이슈가 계속되고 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FedWatch를 보면은 Fed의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50% 이하로 이제 떨어졌고요. 그래도 12월 달에는 25bp를 내릴 걸로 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미국 주식시장이 AI 선전에도 증시가 주춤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요즘 보니까 헤지펀드가 M7을 20% 이상 보유하고 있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정도 보유하는 거는 거의 all-time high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펀드들은 결국 AI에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지만 뭐 다른 부분에서는 이 이자율 쪽이 자꾸 이렇게 문제가 되면 다른 부분에서는 조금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요번 이자율 상승에서 한 가지 눈에 띄는 거는 아시아 시장이 risk off 심리가 좀 들면서 더 약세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미국 이자율이 오르는데 미국 주식시장은 그런대로 버티는데 아시아 시장이 더 많이 빠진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저께 국내 시장만 봐도 아시아 시장이 전체적으로 미국 이자율이 2년 5년짜리 옥션 이후에 약간 오르면서 조금 약세로 가는데 거기에 삼성전자가 더 더해졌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번 주에 뭐 PC도 다시 나오고 또 어제 삼성전자가 좀 과했다고 볼 수도 있고 또 외국인이 하루는 팔고 하루는 사고 뭐 그런 경향도 있고 하니까 오늘 시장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러나 삼성전자의 노조 이슈는 제가 보기에 상당한 악재고요. 그 미국 이자율이 여기서 다시 상승할 때는 미국 주식보다는 지금 오히려 아시아 주식들이 더 약세로 가는 그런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시장 잘 보시고요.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